C채널 뉴스입니다. 국내 대표 선교대회 중 하나인 선교한국대회가 지난 이십팔 일 개막했습니다. 선교단체 사역자들과 선교를 꿈꾸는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세계 선교 정보를 나누고 미래 선교 전략을 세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정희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선교단체 소속 선교사들과 선교를 꿈꾸는 청년들 이천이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선교한국 이천십사 대회 참석자들로 평택대학교 구십 주년 기념관을 복음을 향한 열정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번 선교한국 이천십사 대회의 주제는 함께입니다. 선교를 꿈꾸는 청년들과 세계 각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펼치고 있는 이들이 육 일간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청년들은 각 선교단체에 대한 정보를 얻고 또 선교사들을 직접 만나며 자신의 비전을 계획하기 위해 참가했습니다.
이제 품고 싶은 나라들을 찾고 이제 그러고 싶어서 이렇게 선교한국 찾아왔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비전을 저에게 확실하게 내 마음에 새기고 이렇게 나아가고 싶어가지고.
이번 선교한국 대회는 각 나라에서 사역해온 이백사십 명의 멘토가 사흘간 세계 선교의 현황과 각 지역의 문화 등 선교를 준비하는 이들이 꼭 알아야 할 이론과 실제를 다룬 백이십 개의 강좌를 진행합니다. 또 쉰한 개 선교 전문 단체들이 선교단체 박람회를 열어 청년대학생들과 소통하고 매일 오전과 저녁 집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를 통해 참석자들은 자신이 관심 있는 나라와 문화에 대한 구체적, 실질적 정보를 얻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향한 비전을 구체화해 갑니다.
앞으로 내가 선교를 하게 되어도 아, 다른 어느 곳에 가든지 그들의 아픈 모습을 나의 아픔으로 나의 죄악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 그런 주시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청년들뿐 아니라 선교한국대회에 참여한 선교사들의 감회도 새롭습니다. 선교사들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한 청년들을 보며 한국교회와 선교사역의 희망을 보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예, 이 사람들을 통해서 정말 세계로 나아가는 그동안 우리 그 나이든 세대가 얻지 못했던, 이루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 젊은 세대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희망과 기대가 큽니다.
지난 이십팔 일 시작해 오박 육 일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번 선교한국 이천십사 대회는 올해로 열네 번째를 맞았습니다. 이천십 년 제이디엠, 이천십이 년 씨씨씨에 이어 올해는 디에프씨 제자들 선교회가 주관단체로 나섰습니다. 한편 선교한국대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개최된 이래 이십오 년째 이어지고 있는 행사입니다. 올해로 육만여 명이 이 대회에 참석했으며 삼만 삼천여 명이 장기 선교사를 비롯한 다양한 형태의 선교사역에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복음 전하는 삶을 꿈꾸는 이들과 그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이들의 만남을 통해 예수님의 증인들이 땅끝까지 퍼져나가길 기대합니다. C채널 뉴스 정의민입니다.